여러분들 혹시 산에 올라가 보신 경험은 누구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산에서 밤을 지새워 본 경험은 혹시 있으신가요? 어둡고 컴컴한 아무 빛이 없는 그 산 속에서 홀로 밤을 지새워 보신 경험은 아마 쉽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군대 생활을 할 때 이 경험들을 참 많이 했는데 거의 3일에 한 번씩은 산에 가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밤새도록 산속에 숨어서 적으로부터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숭고한 사명을 감당했었는데 산에서 밤을 지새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불빛이 없는 곳에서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옆에 있는 것들을 못 보는데 옆에 있는 것들은 우리를 잘 봐요. 동물도 곤충들도 모든 것들이 저희를 잘 봅니다. 그래서 까딱 잘못해서 졸면 눈앞에 뱀이 지나가기도 하고, 까딱 잘못해서 졸면 코앞으로 고라니가 지나가기도 하고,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산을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두려움이 깊어집니다. 왜냐하면 깊은 산중, 첩첩산중일수록 사람은 위축되고 사람은 두려움에 쉽게 빠지기 때문입니다. 느껴보고 싶으신 분은 오늘 금요 생명예배가 마친 후에 아마 뒷산에 올라가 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사람들은 산에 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민가나 낮은 평지로 내려옵니다. 산 꼭대기에 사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산은 마냥 두렵기만 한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 장소, 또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장소가 보통 산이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를 보면은 아브라함이 믿음의 시험을 당한 장소가 나옵니다. 바로 아들 이삭을 드리는 장소인데 이 장소가 바로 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과 아브라함을 산으로 끌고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그 믿음의 시험을 아브라함이 순종해냅니다. 믿음으로 이겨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서야 너의 믿음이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겠다. 이 일이 산에서 벌어졌는데 창세기 22장 14절은 그 마지막 구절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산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산에서 자신의 은혜, 자신의 믿음, 또 자신의 기적을 준비하겠다. 여호와 이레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산을 의미하는 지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산으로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준비해 주시는구나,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는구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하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신 장소도 사실 산입니다. 여호와의 산, 시내산이죠. 출애굽기 24장 16절은 이렇게 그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여호와의 영광이 거룩한 산 시내를 두르고 그 구름이 엿새 동안이나 산을 가리다가 일곱째 날에 그 구름 한가운데서 여호와의 음성이 발합니다. 높은 산 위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의 음성을 내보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머릿속에는 여호와 하나님은 산에서 만나주시고 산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산 위에 저 높은 곳에 계시는 분이시다라는 인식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예루살렘 성전, 즉 하나님이 계신 성전도 지리적으로 산 꼭대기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그 시온산 꼭대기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은 높은 산, 두렵고 신비로운 곳임과 동시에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산으로 올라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산에서 만난다라는 이 사실은 주변 민족들에게도 좀 전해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벌이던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20장 23절입니다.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는데 하도 하도 싸우다가 이기지를 못하니까 이 신하들이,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신은 유명한 신인데 산의 신이다. 산 꼭대기에서 자기 백성들을 만나주는 신이다. 그래서 우리가 산에 가서 싸우니까 자꾸 지는 거다. 평지로, 그 산의 힘이 힘을 발하지 못하는 평지로 그들을 유인해내면, 그들을 끌어내려오면 우리가 반드시 이길 거다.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여호와 하나님은 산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전쟁을 벌이던 이방 민족들까지도 인정했던 산의 신이었던 하나님. 그러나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이 아람 사람들의 고백은 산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면 여호와 하나님이 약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은 산에서는 강할지 모르겠지만 산에서 내려오면 별 볼 일 없는 신이다.
산 위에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터를 잡고 강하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평지로 오게 되면은 아마 여호와 하나님은 힘을 잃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그들과 동행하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산 위에서는 신의 도움, 하나님의 도움을 얻은 백성일지 모르겠지만 산 아래로 내려오면 별 볼 일 없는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산 위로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하지만 산 아래로 내려오면 별 볼 일 없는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면 그 백성들은 강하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에 가면 그 백성들이 약해지는 것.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그런 인식들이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곳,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머무는 곳, 교회 안으로 오면 그리스도인들은 강해요. 마치 산을 바다로 옮길 것 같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처럼, 마치 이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유혹과 시험은 다 이겨낼 것 같은 믿음의 용사들이 되는데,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면 마치 산의 신인 하나님이 힘을 못 쓰는 평지에 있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이 세상의 여러 가지 곤고함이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기 짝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를 떠나면 좀처럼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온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은 끝없이 끝없이 강하다고 고백을 하는데, 교회 밖으로만 가면 그리스도인들은 끝없이 끝없이 약해집니다. 교회 안에서의 하나님은 온 적과 원수와 사탄 마귀를 깔아뭉개시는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이신 것 같은데, 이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근심과 걱정, 유혹과 시험은 좀처럼 이겨낼 수 없는, 우리는 교회 밖으로 가면 왜 그렇게 무능력해지고 왜 삶에서는 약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걸까요? 정말로 하나님은 산에만 계시는 걸까요? 정말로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시는 걸까요? 오늘은 이 산의 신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셨다. 5장 1절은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바다 건너편을 갔다고 하지만 사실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신 겁니다. 이 거라사인의 지방은 이방 민족들의 땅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거라사인의 땅은 예전에 어느 땅이었냐면 아람 땅이었습니다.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열왕기상에 나왔던 아람 왕이 다스리던 땅입니다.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고 우리는 평지에서 전투를 벌이면 반드시 우리가 이긴다 라고 이야기했던 아람 민족이 살던 땅이 바로 거라사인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지금 가신 그 땅은 예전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산의 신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산의 신이었던 유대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호와 하나님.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거라사인의 땅으로 가십니다. 그 땅은 지금 어떤 상태이냐? 그들의 산에는 아무도 제어하지 못하는 한 사람이 계십니다. 2절부터 5절까지 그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자기 몸을 찢으며 소리를 지르며 아무도 제어할 힘이 없는 귀신 들린 사람. 이 아람 땅, 거라사인의 땅에는 그들의 산에 늘 사람들을 괴롭게 만들고 고통으로 몰고 가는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그를 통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 가진 사람이 이 아람 땅, 거라사인들의 땅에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그 사람은 바로 산 위에 무덤 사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바에 의하면 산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산에 올라가셔서 이 거라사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산에서 능력을 발하는 그 누구도 산에서 이길 수 없는 여호와 하나님이 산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산으로 올라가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기대하는 바 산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산으로 올라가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시지 않습니다. 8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미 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5장의 내용을 자세히 꼼꼼히 살펴보면 아마도 이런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면서 이 바다를, 그러니까 호수를 지나가면서 이미 물 위에서, 이미 배 위에서 저 산 꼭대기에 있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에게 이미 명령하십니다. 더러운 귀신아 거기서 나와라. 더러운 귀신아 거기서 나와라. 그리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이 그 산 꼭대기에서부터 불이 나게 달려 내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리시는 곳, 배에서 내리시는 해변가까지 달려와서 그분께 절을 합니다. 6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서 절을 했다.
예수님은 바다 위를 지금 배를 타고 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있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산 위에서 비탈길을 뛰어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해변에서 만납니다. 아마 거라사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 거하던 그 사람, 아무도 통제할 수 없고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 그 사람이 지금 비탈길을 달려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졌는지도 모릅니다. 저 사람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지금 자기가 살고 있던 무덤을 떠나 자기가 살고 있는 산을 떠나서 저리 달려가는가? 그 사람을 피해 몸을 숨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온순한 사람이 되어서 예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당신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 나를 괴롭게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빨리 나와라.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가 어떤 때인 줄 혹시 아십니까? 우리가 읽은 5장 바로 앞에를 보시면 그날 예수님은 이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는 기적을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이 바다를 건너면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는 기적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제자들은 한번 놀랐습니다. 이분이 과연 누구길래 이런 기적을 펼쳐 보이시는가? 그런데 예수님이 그 잠잠한 바다를 건너가시다가 갑자기 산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더러운 귀신아, 거기서 나와라. 아마 제자들은 또 한 번 놀랐을지도 모릅니다. 저 산을 향해서, 아무도 없는 어두컴컴한 산을 향해서 예수님이 갑자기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도대체 무슨 일인가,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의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물을 거슬러서 배를 저어가며 해변으로 가보니 군대 귀신 들린 사람, 몸이 다 찢어지고 옷은 입지도 않은 채로 쇠사슬을 동여맨 그 사람이 해변가에 와서 무릎을 꿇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놀라고 그 마을 주민들도 놀랍니다. 그리고 놀라지 않는 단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거라사 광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좀처럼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교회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산에만 계신 여호와 하나님처럼, 마치 우리의 삶에는 좀처럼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예수님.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 삶의 능력이 되는 이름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있는 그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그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산의 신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은 지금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이 갈릴리 호수 바다 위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누가 예수님을 산의 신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은 지금 배를 대고 평지에서 거라사 광인, 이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잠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산뿐만 아니라 바다뿐만 아니라 평지뿐만 아니라 그 어디에서나 능력을 발휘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산도 바다도 그 어느 것도 예수님의 능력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의 정황은, 우리 삶의 어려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막고 있는 듯합니다. 나의 삶의 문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을 좀처럼 발휘하시지 않습니다. 내 삶의 어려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좀처럼 능력을 발휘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좀처럼 능력을 발휘하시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우리 스스로가 예수님께서 내 삶을 찾아오시는 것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이 아람 사람들처럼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믿는 신앙 고백 안에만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예배의 순간에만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삶으로 돌아가서 애써 힘써 살아가는 그 순간에는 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우리들의 모습 앞에 예수님은 오늘도 묵묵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 언제 나를 찾을래? 너 언제 나에게 부르짖을래? 너 언제 나에게 살려달라 고백을 할래? 아마 이 거라사 광인은 그 속에 있는 군대 귀신에게 억눌려서 그 영혼이 아무 말 하지 못한 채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치 제자들이 그 풍랑이 이는 바다 위에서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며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않으십니까? 예수님 제발 좀 일어나세요 라고 외쳤던 것처럼 그 거라사 광인, 군대 귀신에게 억눌려 있던 그 사람의 영혼은 지금 바다를 헤치고 자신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예수님을 향해서 살려달라 살려달라 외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외침 앞에 예수님은 응답을 하시죠. 그 군대 귀신아, 너희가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실제로 이 사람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앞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당신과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제 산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덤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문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 예수님이 가시는 곳 내가 쫓아가길 원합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은혜를 받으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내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 이제 교회에서 헌신하고 싶습니다. 내가 예수님께 예배하다 보니 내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내가 이제 주님의 일에 헌신하고 싶습니다. 은혜를 받은 그 현장을 좀처럼 떠나지를 원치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9절과 20절인데요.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라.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20절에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데가볼리에 전파하니라. 예수님은 그 사람을 자신이 있던 삶의 현장으로 돌려보내십니다. 그가 살고 있었던 곳, 그가 억눌리고 그가 괴로움에 빠졌던 그곳으로 돌려보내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머물고 계신 곳이 아니라 삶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예배 현장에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함께 고백했던 대로 우리가 샬롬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평안을 누리고 사람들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결심하는 샬롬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한 주간 삶의 현장에서 과연 샬롬의 사람으로 살아가셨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평안을 누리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의 삶을 누리셨냐는 말씀입니다. 삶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삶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좀처럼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삶의 현장으로 보내실 때 이 거라사 광인이 행동했던 것처럼 온 데가볼리에 전파했던 그 복음의 행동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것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예배 자리로 다시 나와왔죠. 그리고 아마 내일 산상수양의 세 번째 날, 그리고 주일 네 번째 날 이 집회에 또 찾아올 것입니다. 왜요? 주님의 은혜를 맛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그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만 없습니다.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해서 그곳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현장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정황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예수님께 은혜를 받았다면 삶으로 돌아가서 그 은혜를 펼쳐내야 됩니다. 예수께 은혜를 받았다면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예수의 은혜를 다시금 실천하는 것이죠. 말씀의 은혜가 내 삶에 찾아오고 그 말씀의 은혜가 내 삶을 통해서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의 사람, 샬롬의 사람, 그리고 거라사 광인이 보여줬던 참 그리스도인이 보여준 삶의 비결입니다.
우리는 마가복음을 쭉 읽다 보면은 이 거라사 광인을 만난 이 모습, 이 장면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늘 동행했던 12 제자는 아직 예수님께 복음 전파자로, 즉 선교사로 파송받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거라사 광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선교사가 돼서 데가볼리 지역, 지금으로 치면은 우리나라의 경상도 땅에 가까운 넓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최초의 선교사가 됩니다. 이 사람은 딱 한 번, 일생에 딱 한 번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이 거절하셨죠. 너 삶으로 돌아가라. 너 가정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주께서 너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전파하라. 선교사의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입니다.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알고 자신이 경험한 아주 작은 파편과도 같은 그 복음의 메시지 하나를 들고 선교사로 파송을 받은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예수께서 파송하신 첫 번째 선교사. 이름도 없고 그 사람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누구의 자식인지 아무런 정보가 없지만 성경 속에 오직 거라사 광인, 귀신 들린 사람, 더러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단 한 줄 소개가 되어 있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은 예수께 처음으로 그리고 귀하게 쓰임받은 선교사가 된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은혜가 아무리 깊어도 이 교회, 이 은혜의 현장을 떠나지 않고서는 좀처럼 쓰임받기 힘듭니다. 이 교회 예배당 안에서 은혜 받지 못하는 것이 더 힘듭니다. 은혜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선교사로, 말씀의 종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것은 꽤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나에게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삶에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직은 너무 힘듭니다. 내 삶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직은 너무 힘듭니다. 나는 더 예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는 더 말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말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돌아가라. 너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전파해라. 하루의 은혜는 그날 하루로 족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다시 한번 예배 자리를 찾는 것이고 다시 한번 삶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일 산상수양의 세 번째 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산상수양이 지난주에 됐는데 이번 주에 또 하는가? 지난주에 됐는데 이번 주에 또 하는가? 아니요. 지난주의 은혜는 지난주로 끝입니다. 우리는 내일 또 다른 새로운 은혜를 갈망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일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겠죠. 주일 하루를 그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또 다른 한 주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얻은 그 은혜는 그날로 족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그날 하루를 살아갈 힘이 되어줍니다. 그러니 우리는 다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예배의 자리를 찾아 발걸음을 옮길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향한 발걸음을 다시금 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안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실천하게 될 것이죠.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말씀 앞에 나아오셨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을 향해 예수님의 그 음성이 임하길 원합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잘못된 문제야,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해줘라. 그 사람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들께 들리십니까? 그러면 오늘 기도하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셔서 말씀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은혜는 오늘로 족하다 만족하시고 내일 다시 한번 말씀의 현장, 은혜 현장으로 찾아 나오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주 앞에 다가가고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매일매일 주의 은혜를 고백하는 삶, 그것이 바로 거라사 광인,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살아가는 비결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처럼 비참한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군대 귀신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아주 비참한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살아갈 소망이 있고 살아갈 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아주 작은 은혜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밤이 그런 밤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은혜가, 또 우리가 함께하는 기도가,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양이 우리의 삶에 하루를 살아갈 능력이 되기를, 그리고 그 은혜를 맛보았기 때문에 내일 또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함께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